어, 아, 다 안 마셔도 돼요. 네네.
와, 어, 되게 매너나.
그리고 내가 먹으면 이런 건 괜찮잖아. 이런 뉘앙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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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러니까 언제 뺄 거야? 그 날개질 스토리 같은 거.
냉장고에 넣어놓은 거 갖고 온 거예요?
네.
네, 넣어놨는데. 탄산 다 빠졌을 것 같은데.
저 근데 탄산 빠진 거 좋아해가지고.
아, 진짜?
좀 이상한 취향이죠?
너무 부드러운데?
여기 보세요.
여기요. 제가 고무장갑을 잘
안 껴서.
같이 하나. 제가 옆에서 씻을게요. 원래 설거지할 때 장갑을 안 껴요.
진짜요?
수고했어.
그거라도.